네, 기다리면서 제가 어떤 음악을 내가 틀어줄까라고 물어봤더니 블랙핑크 음악을 틀어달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블랙핑크의 인기가 엄청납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유 음악을 틀었더니 희 같은 경우는 아이유 음악의 전체를 다 알고 있었는데 그게 참 신기했습니다.
Này.
공주 옷 같아요. 공주.
아니요.
Princess.
아니요.
Princess clothes. 아니에요?
Style đi đẻ.
Style đi đẻ.
어?
Style baby, style baby.
Style đi đẻ.
스타.
Style baby.
Style when go to born baby.
To born baby.
아.
Mấy người nó chọc. No, no, style baby.
Đúng rồi, gì nữa?
Cutie.
Cute.
Gì? Đây có style sexy.
이거 섹시.
Style sexy, style baby.
섹시.
Sexy.
섹시. 배우 이거 내려봐봐. 섹시한지 이거 팔. 오.
Style sexy, style baby.
스타일 섹시. 스타일 베이비.
Em cái gì chỗ này có một đường đen đen.
자, 우리 뭐 때문에 모인 줄 알죠? 왜 모였죠?
Mọi người ơi, vì sao chúng ta lại tập trung ở đây làm cái gì vậy? Go to market.
마켓? <laughs> 왜?
Supermarket.
Supermarket. Supermarket.
슈퍼마켓 왜 가요, 우리 슈퍼마켓?
네.
오늘 쇼핑 가요.
Swimming pool, swimming party, party.
오늘 쇼핑 가요.
Swimming pool party.
Swimming pool party.
Yeah.
네.
아, 네, 좋네. Swimming pool party를.
Bikini sexy đẹp.
다 비키니 가지고 왔어요, 그러면?
No, no, no.
네, bikini 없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없어요.
비키니 없어요?
아, 저는 있는데.
잠깐만, 집에 다시 갔다 와요.
아니요, 저는 많이 있는데.
아, 다시 다 갔다 와. 아니, swimming party는
네, 많이 있는데.
많이
조금만 가져왔어요? 많이 있는데?
근데 오늘 옷 한국처럼 한국에 이렇게 긴 옷.
그런 거 안 좋아해요.
그래? 아!
다시 집에 갔다 와요. 음식을 사야 돼요, 음식.
예.
네.
음식을 사야 되는데, 우리 오는 사람이 한 몇 명 정도 되냐면, 12명 정도 와요.
12명?
12명, 12명, 10명에서 12명. 자, 10명에서 12명 오고, 그 다음에 그 파티, 그 바베큐 파티 할 수 있는 거 있대요. 직원들이 다 준비해 준대. 고기 사가야 돼요. 그러니까 바베큐. 그리고
Nhỏ có thể chơi soju đen theo.
야채도요?
음료수도.
야채 다 음료, 야채 싹 다 사야 돼. 고기, 그 다음에 술 마실 수 있는 사람 조금씩 오니까 맥주나 소주, 뭐 샴페인 뭐 이런 것도 다 괜찮아.
응. 예.
자, 지금 필요한 만큼 이제 얘기를 의논해서 필요한 만큼 얘기하면 내가 돈을 줄게요.
응.
예.
예.
오케이?
300만 원.
300.
300만 원.
300만 원 달라고?
예.
300만 원?
아.
300만 동 주세요.
300만 동? 잠깐만. 300만 동 있는지 300만 동 있는지 모르겠다.
300만 동씩.
Thôi 4 triệu cho người 1 triệu đi.
아니, 이 사람들이
4 triệu ba. 4 triệu.
본지랑 필요하다고?
Nè, 4 triệu nè. Dư về trả lại mỗi người 1 triệu, 1 triệu, 1 triệu, 1 triệu.
Mua chung cái này, mua chung người ơi.
Con biết là đang nói nữa.
<laughs>
하면 100만 동 주달라고.
À.
하면 아니 이 오늘은 그냥 4명 다 같이 사면 돼.
예. Bây giờ ở đây mua một chung hết với nhau
잠깐만. 좀 세어봐요.
Biết là mua chung rồi, ý là đang
cùng đi nha. Không có chia nữa, không có chia, không có chia. 3 4 5 đi.
4, 10, 2, 4, 6, 8, 10, 12.
2 3 6 8 10 12. Để tao đấy.
됐어.
cho
아니야, 300만 동 딱 맞아요.
Đáng lẽ là phải cho là thiếu 200 đưa thêm một tờ
오케이, 오케이.
아, đúng rồi.
chứ không phải là cho mà cho dư rồi ra.
이제 거기 내에서 우리가 오늘 저녁, 내일 아침까지 우리 1박 하니까 그 먹을 거 사러 가요, 이제.
Yeah. À, phải mua đồ sáng.
Mua đồ sáng sáng mai mình ăn gì?
나는
내일 아침 식사도 준비해야 되네요.
내일 아침은 그냥 간단하게.
ốp la đi nhanh.
Không đâu biết được đâu, rồi thua.
그리고
Có gia vị nhưng mà gia vị Hàn Quốc.
있잖아요. 오빠는 이제 신경 안 쓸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제 카메라맨만 할 거예요. 사러 가서 나한테 물어보지 마요. 알아서 네 명이서 알아서 얘기해서 하세요. 알겠죠?
Chung ba làm như cái camera đi theo.
오빠한테 물어보지 마요.
Ok.
Ok.
오케이. 자, 사러 갈 준비 됐나요?
Ok. Let's go.
네.
Yeah.
Let's go!
Ủa bị trầm nữa này, ủa cái trong này
Let's go.
Sài Gòn ơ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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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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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Cái gì vậy? Cái gì? Sài Gòn ơi, Sài Gòn ơi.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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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네, 장을 보러 메가마트로 왔습니다. 현재 지금 일반 재래시장들은 가려고 하면 티켓이 있어야 되는데 티켓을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티켓도 3일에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다 들어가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 있는 곳은 메가마트밖에 없습니다. 메가마트는 여기 다낭에 하나 있는 창고형 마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고기만 사요?
소고기 맞아요.
소고기만 사요? 돼지고기는 안 사요?
Đây là cái tiệm đi nướng được
Không,
소고기, 베트남 스타일.
소고기인데 삼겹살이요.
소고기 삼겹살. 아, 이거 삼겹살.
삼겹살인데.
아.
아! 작은 거 없어요.
뭐가 없다고?
작은 거 없어요.
작은 게 없다고?
네.
안에는 생고기.
맛이 없는 게.
안에는 생고기. 저기는 냉동육.
네, 삼겹살
여기가 여기가 더 비싼데 여기가 맛있을 것 같은데?
근데 삼겹살 같은 거 없어.
삼겹살이 없어. 그럼 구워 먹을 수 있는 거 사면 되지.
Sản cái này
그거 사야 돼요? 여기 베트남은 냉동육하고 냉장육하고를 크게 따지지 않네요. 보니까 그냥 삽니다. 냉동육을 그냥 삽니다. 우리는 냉동육보다는 냉장육을 더 선호하는데 그런 게 없나 봐요.
오늘은 밤에 그 삼겹살이랑 김치찌개. 내일은 볶음밥 제가 만들어줄게.
오케이.
아침에 볶음밥.
얘한테 안 물어봐도 돼요.
아, 그래.
그냥 사고 싶은 거 사면 돼요.
내일은 볶음밥.
오케이. Ê, đưa mua đãi mình ăn bay để đãi mình hết tàu bay.
뭐 샀어요?
아침에
아니, 아침 먹은 지 얼마 안 됐는 것 같은데. 뭐 샀어요? 이거 뭐야?
동그란
아, 알아.
생선.
오뎅, 오뎅. 이거 알아요?
이거 알아요.
이거 알아요?
뭐가 맛있어요?
누구야?
<laughs> 엄마, 엄마.
<laughs> 왜?
먹고 싶은데 매우면 안 돼.
왜 안 돼, 이거?
모르겠어. 갑자기.
아, 사도 돼.
잠시만요.
<laughs> 이게 뭐야?
How.
How. How. 굴인데? 우와.
48.000.
아, 48.
Cái nhỏ lùm
30 tới 35 con đã được 10 con chưa?
살아있어요?
얼음.
Có mọc câu đó.
와.
상어예요.
우와.
Baby
상어 뚜두루뚜.
삼겹살 먹을 때.
근데 이거는 매워?
풋고추. 안 매운 거. <laughs>
아,
큰 거 사는 게 안 나?
Không, mình đi mấy nhỏ. Một cái 11 ngàn mà rẻ.
Anh mua một cái 10. Đây, được không?
Sữa chua.
스즈.
Cây rồi.
아, <laughs> 오투.
Bỏ 아, 이거 맛있어.
이거 새우깡 짝퉁인데 이거? 이거 새우깡 짝퉁이야. 한국에서 만든 새우깡을 이게 새우깡이 근데 이 한국 거 보고 뺏긴 거 짝퉁.
이거 태국 거예요.
그래?
왜냐면
아니요. 그거는 완전 달라요. 맛도 달라요.
맛도 다르다고?
예, 이거는 조금 더 진해요.
더 진한 맛이라고?
그리고 매콤하고.
그래? 매콤한 맛도 나오는데 한국에 이거 30년 전에 나왔어. 근데 엄청 유명한 과자. 근데 전 세계에서 다 뺏겼어.
예.
Chị không trả tiền cũng được thôi.
뭐예요?
이거 먹고 싶니?
다 샀어요?
네, 다 샀어요.
베넬로.
베토.
오늘 저만큼 샀잖아요. 엄청 많이 샀어. 저거 300만 동 나 넘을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300만 동 넘을 것 같죠. What did you buy?
닭냄.
강내.
안 나와.
300만 동 밖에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와. 아.
아, 자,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응. 아, 확실해.
아,
300만 동 밖에 안 넘는다. 희는 넘는다.
넘어요.
배워. 헌.
300만 동. 300만 동 안 나와. 확실해.
안 나와요? 진짜?
진짜로.
오케이.
응.
300만 동 안 나온다.
아.
300만 동 넘는다.
넘는다.
우리 10만 동 내기 할까?
오케이.
<laughs>
10만 동. 오케이. 10만 동.
không có tiền. Không có tiền, không có tiền, không có tiền.
<laughs> 그거네. 네, 이거 내가 보기에는 300만 동 넘을 것 같아.
안 나와.
이게 메가마트가 한국 마트예요. 알아요? 왜 한국 마트라서 모르겠다. 메가마트가 우리 한국에서 이만큼 사잖아.
응.
그러면 무조건 넘어.
그래?
무조건 300만 동 넘어.
Chị đó là chưa tới 3 triệu.
Bỏ hút thật.
1,2 triệu giảm xuống.
보호부터.
Chị đó là tiền ba làm cả dân.
와.
Ờ, từ đây thì chưa gần 3 triệu, sắp xỉ 3 triệu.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퐁, 잠깐만.
Chị đó ở đây. Béo cỡ đó hả?
Chị lấy chị vô nước tăm đó chị dân. 20.000. Đây một cái. 50k này. 8 thôi.
이 어디 쓰는 거? 뭐에 대해 쓰는 거예요, 이거? 아.
Cảm ơn nha.
3 triệu rồi.
안 넘었어?
넘었어.
Hơn 3 triệu đó à, 3 triệu, 200 phải không?
넘었지, 넘었지. 305만 동?
아, 5만 동.
5만 동 넘었어.
5만 동 넘었어?
아, 5만 동 넘어.
아, 대박이다. 305만 동 나왔습니다. 와우. 베트남 스타일 delivery입니다. 점심은 베트남 라면으로. 네. 아무 미똥이나 괜찮아요. 너무 힘들어서 점심은 라면 먹고 있어요.
수고했어요.
아, 다들 쇼핑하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진짜 대박이었다. 300만 동 줬는데 305만 동 만큼 샀어.
5만 동.
대단해. 와. 막 샀는데 어떻게 그렇게 맞추지 거의? 있잖아. 왜 싸워? 뉴뉴.
Không ăn người phụ nữ không ăn.
안 사와요, 우리. 원래 그래.
뉴뉴 있는데 왜 까자 새우깡 하나가 싸워?
언니 이건 뭐야?
Cái gì cũng mập cũng phải đâu mập đâu.
간식이요.
간식?
예.
이것도 간식?
간식, 간식. 네, 간식.
간식?
네.
간식, 간식.
Là bánh tráng hả?
Ờ. Đúng rồi.
À đúng rồi, ok, 간식.
간식.
간식, 간식.
간식.
간식. Ờ, 간식.
Ê, mà béo mà mới ghé luôn hả? Học luôn rồi béo ghé. Chị đâu kêu là canasik.
Để nữa chị biết cái từ đó.
아우 냄새 이거 냄새.
간식. Ok, 간식.
제대로 알려. 간식.
À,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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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